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첫날인 일월 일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는 그런 한 해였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런 마음을 담아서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첫 번째 가격 안내 영상 힘차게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 베라 군생입니다. 어, 제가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만 판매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두 군생 아이를 준비해봤습니다. 판매 가격 칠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아이의 경우는 화분이 굉장히 무겁네요. 그래서 주문 주시면 부득이하게, 어, 식물만 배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량이 두 점이기 때문에 주문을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명품 다이아몬드 베라 사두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칠만 원에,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거의 특가 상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군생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 아이입니다. 굉장히 묵혀진, 어, 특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이 아이도 주문 주시면 화분이 너무 무거운 관계로 부득이 식물만 배송 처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풍성하게 형성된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그야말로 대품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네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대품 사이즈의 젤리 카시오페아, 어, 삼두 군생아이 오늘 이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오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 아이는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을 정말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은 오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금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처음 보시는 아이 블랙 아이즈 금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에 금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간 아이네요. 잎장에 살짝 변이도 와 있고 금도 예쁘게 들어간 블랙 아이즈 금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삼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와인피치 금입니다. 어, 속입장 새로 나오는 아이에서도 금이 잘 나오고 있는 와인피치 금. 오늘 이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와인피치 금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중간 정도 확인되네요. 어, 속 잎장까지도 금이 나오고 있는 와인피치 금, 오늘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삼만 원에 준비된 아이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가도 예쁘게 하나 형성하고 있네요. 근데 이 아이는, 어, 여기 보이는, 어, 밑에 잎장에 또 아가가 하나 더 달려있죠. 어, 총 삼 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돌기마리아 금은 삼만 원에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네요. 돌기마리아 금은 삼만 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는 레드콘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듯 해요. 굉장히 단단하고 짱짱하게 키워진 레드콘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레드콘이 보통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요. 어, 단단하게 키워진 이 레드콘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 정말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어, 요 아이들 그렇게 큰 화분은 아니에요. 말씀드리는 것처럼 종자포트라고 하죠. 이렇게 좀 작은 사각 화분에 심어진 아이입니다. 사이즈 가늠하시라고 제가 화분 보여드리니까요. 어, 주문 주실 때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요, 대략 어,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오래 묵혀져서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풍성하고요. 잎장도 굉장히 맑아지고 있는 아이, 레드콘 오래 묵혀진 아이, 어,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준비해, 준비해봤습니다. 어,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레드콘 오늘 육천 원이에요. 바닐라 핑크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갈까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라인을 따라서 물이 드는 예쁜 아이인데요. 어, 잎장에 살짝살짝 금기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바닐라 핑크. 로젯이 꽃처럼 예쁘고요. 물듦도 주황에서 빨강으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네요. 어, 가격도 로젯 어, 생김새에 비해서 그리고 사이즈에 비해서 제법 착하게 입고가 된 듯해요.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바닐라 핑크라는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어, 바디에 약간씩 흐르는 요 금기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네요. 물듦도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묵혀지면 정말 멋스러운 모습 자랑할 것 같아요. 바닐라 핑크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이 아이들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바닐라 핑크입니다. 영상 속 이 아이는 찰스톤이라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혀진 단단한 아이가 입고가 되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잎장 수 많고 로젯도 풍성하고요.
어, 손톱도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어, 주황빛에서 빨간빛으로 넘어가는 물듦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예쁜 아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맑은 바디를 자랑하는 요 찰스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입고가 됐네요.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찰스톤도 제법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다 보니 어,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보통 화, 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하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인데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찰스톤 들여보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그런 다육이네요. 찰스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팔천 원에 준비해봤어요. 블레이즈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고 갈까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영상에 담긴 모습보다 실물이 훨씬 더 매력적이고 예쁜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 끝도 너무나 멋지고요. 거기다 맑은 바디에 살짝살짝 금기가 있는 바디도 매력적인 그런 아이네요. 블레이즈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굉장히 묵혀지고 커-, 어, 사이즈가 커지면 명품다운 포스가 정말 제대로 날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 제가 딱 좋아하는 <laughs> 그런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맑은 바디와 이렇게 물듬도 맑게 드는 그런 아이, 그러면서도 살짝 금기가 있는 그런 아이들 제가 좋아하는데요. 이 아이들 굉장히 맑은 바디를 지녀서 물듬이 어, 그리고 묵혀지는 모습이 굉장히 남다르게 예쁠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 블레이즈 제가 이 아이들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블레이즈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정말 그야말로 실물이 영상에 담긴 모습보다 훨씬 더 예쁜 그런 아이예요. 블레이즈는 이만 원입니다. 꽃보다 예쁜 글램핑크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단정한 로젯과 어, 단정한 물듬을 자랑하는 글램핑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핑크핑크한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라인도 정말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글램핑크, 어, 정말 귀염귀염해서 깨물어주고 싶다는 <laughs> 느낌이 자꾸 드는 그런 아이네요. 글램핑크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풍성하고 잎장 수도 많은 요 아이, 제법 단단하게 키워진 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이네요. 어, 글램핑크 정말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너무나 예쁜 모습을 자랑하는 아이죠. 글램핑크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팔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글램핑크입니다.
아이보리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법 얼굴 많은 아이보리 군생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네요. 어, 이 아이들 지난번에 입고되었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문을 주셔서 어, 농장에서 어렵게 몇 아이 더 추가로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가격 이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역시 동일하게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보리 자연군생 아이들. 요즘 아이보리 머리 하나에도 보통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보리 특히 더 찾아보기가 어렵죠. 요번 기회에 착하게 입고된 요 아이보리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어, 이 아이보리 역시 주문 주시면 화분이 조금 무거운 관계로 식물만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듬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아이보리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이만 사천 원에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보리예요. 이 맑게 맑은 아이는 가르시아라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환엽 스타일의 멋진 로젯을 지닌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어, 뭐 가르시아가 환엽 스타일이기는 하지만 이 아이는 더 유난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라서 더 멋진 모습을 자랑하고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역시 굉장히 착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보통 육, 칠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 가르시아는 판매 가격 사만 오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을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환엽 가르시아, 아, 묵혀지면 정말 맑은 바디 자랑하면서 너무나 예뻐질 것 같아서 기대되네요. 가르시아 오늘 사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봅니다. 가르시아예요. 나나오쿠미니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얼굴 많은 나나오쿠미니 군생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요 나나오쿠미니의 경우는 물듬이 굉장히 예뻐서 정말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는 그런 아이이죠. 정말 동글동글하게 수형이 너무나 예쁜 나나오쿠미니 군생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나나오쿠미니 군생, 어, 얼굴 육 두 정도 되는 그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수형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 아이들은 물듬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물이 들면, 어, 착한 가격 대비해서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명품의 포스가 그대로 흐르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아가도 굉장히 잘 달기 때문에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주시면, 어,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대품으로 자라있지 않을까 싶네요. 나나오쿠미니 군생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해봤어요.
얼굴 많은 멕시코 로즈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오늘 일월 일일 첫날이기 때문에 할인해서 만 오천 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굉장히 많은 멕시코 로즈, 오늘은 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요 멕시코 로즈는 굉장히 로젯이 장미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그리고 세월이 갈수록 요 아이들 로젯이 너무나 꽃처럼 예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예요. 얼마 전에 제가 머리 세 개짜리 아이들 만 원에 판매했었는데요. 오늘은 머리가 조금 많은 아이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만 팔천 원 어, 판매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지만 오늘 새해 첫날이기 때문에 조금 할인된 가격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멕시코 로즈 군생 아이들 오늘 할인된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메비나 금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요 아이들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요렇게 얼굴에서 사이사이에서 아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메비나의 경우는 굉장히 아가를 잘 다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다 보니 이렇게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면 가을쯤이면 정말 얼굴 많은 대품이 되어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얼굴 하나하나에 모두 금 잘 들어가 있고요. 어, 로제 풍성하게 생긴 메비나 금을 오늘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어, 역시 종자포트에 들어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어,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메비나 금, 아가도 굉장히 잘 들고 금도 복륜으로 예쁘게 들어간 아이, 이렇게 보시면 얼굴 사이사이에서 금이 나오고, 어, 얼굴이 또 나오고 있죠. 어, 군생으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봄쯤이면 벌써 아가가 제법 커 있는 모습 확인되겠죠. 메비나 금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머리 하나짜리지만 판매 가격, 어, 이미 아가들을 출산하고 있는 메비나 금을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핑크엔젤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로젯이 여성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죠. 거기에다 이름처럼 정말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는 핑크엔젤이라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이 아이가 라즈베리의 교배종인 듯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아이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듬도 예쁜데 아가까지 잘 다는 아이이다 보니 어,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주시면 내년 가을쯤이면 멋진 군생으로, 어, 자라있지 않을까 싶네요. 로제도 장미꽃처럼 예쁘고요. 핑크핑크한 물듬도 너무나 여성스럽게 예쁜 핑크 엔젤이라는 아이, 정말 이름과 물듬이 딱 맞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고요. 사이즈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정도 나오네요. 핑크 엔젤 오늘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몽환여왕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려 보고 갈까 합니다. 이 아이들은 굉장히 짧고 통통한 잎장을 지닌 게 특징이에요. 거기에 바디가 살짝 펄감이 들어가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이이고요. 물듬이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도 들고 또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어, 요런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크면서 가운데 생장점이 젤리처럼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죠. 몽환여왕 굉장히 짧고 통통한 잎장을 지녀서 반듯한 로젯을 너무 예쁘게 지닌 이 아이 만나실 수 있는 가격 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 심어진 화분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어요. 사이즈가, 어, 생각하시는 것처럼 많이 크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착오 없이 주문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사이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어, 조금 넉넉한 화분에 예쁘게, 어, 앉히셔서 키워보시면 정말 멋스럽게 연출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몽환여왕 로젯도 예쁘고요. 이 아이 피멍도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만 원에 만나보세요. 레몬트리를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들 이름처럼 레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로젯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 수도 많고 층수도 많은 레몬트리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레몬트리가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은 바디와 함께, 어, 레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얼마 전에 제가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도 요 레몬트리 영, 어, 몇 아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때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기억이 나네요. 레몬트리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로 오늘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가 제법 큼지막하니 좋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레몬트리 가격 대비 사이즈 좋은 아이들, 어, 이렇게 잎장 수도 많고 로젯도 풍성하게 형성된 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레몬트리입니다. 밀크샤벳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이렇게, 어, 짧고 통통한 잎장을 지닌 밀크샤벳이라는 아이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살짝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이고요. 핑크핑크한 물듬도 또 나름의 매력이 있는 밀크샤벳이라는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물듬이 굉장히 멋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예요.
어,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잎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풍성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제법 당당하게, 아, 단단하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밀크샵에 제법 묵혀진 아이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밀크샵에 물듬 너무나 예쁜 이름과 정말, 어, 어울림이, 어, 정말 딱 맞는 찰떡궁합인 <laughs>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밀크샤벳을 만나실 수 있는 가격 오늘은 만 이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 나라가 조금 시끄러운 이천이십이 년을 맞았지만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 올 한 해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까 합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